솔개바람에서 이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일곱 시 빨간색 프로토스 김유진 선수.
웅진스타즈 에스오에스
최지성 선수의 찌르기를 완벽하게 막아내고 승리를 따낸 김유진 선수입니다. 스타트가 좋아요. 일 대 영 상황. 이에 맞선 다섯 시 파란색 테란 최지성 선수.
스타테일 바머.
폭격 모드 돌입하려는 그 찰나에 김유진 선수가 자꾸 흔드니까 폭격 제대로 한번 해보지 못한 경기 내줬어요. 자, 뭔가 꽉 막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최지성 선수. 시원하게 뚫어내야 되거든요. 최지성 선수의 폭격 모드가 좀 발동이 돼야지.
네,
네.
예.
폭격을 아무도 멈출 수 없어. 네, 이런 체어풀이죠.
네. 네.
뭐 이전 경기에서는 김유진 선수가 브레이크를 제대로 걸었어요.
네, 저 그 Ain't No One이라고 시작되는 저 문장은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작은 아마의 그 뭐 누구든 건드리면 이러면서 이렇게 번역되는 그 부분의 원 원래 표현이 저거예요.
예.
네, 그래서 그거랑 익숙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자, 그만큼 지금 해외 수많은 팬분들이 최지성 선수의 이런 폭격기 스타일을 좀 좋아하고 계신데, 우선 김유진 선수는 폭격이 뜨기도 전에 경기를 끝내요.
네. 그렇죠. 예, 분광기 하나로 이제 많이 흔들려서 최지성 선수가 그 이후에는 딱히 타이밍 러쉬를 준비해온 선수가 그 타이밍이 흔들리면은 그 다음 무기가 이제 없어요. 기본적으로는 그 타이밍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최지성 선수가 그런 타이밍 러쉬를 계속해서 고수하고 그걸로 승리를 따내기 위해서는 그 완성도를 높여야죠. 그러니까 그 타이밍까지 가는 길이 정말 완벽해야 됩니다. 상대방을 속이고 거기서 자신도 수비를 잘하고 그러면서 완벽하게 그 타이밍에 딱 나가는 이걸 지금 그렸어야 되는데 어, 분광기에 정말 좋은 판단으로 최지성 선수가 완전히 흔들리면서 이번 경기는 어, 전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사령부를 바로 가져간 이후에 병영, 병영 올리고 있어요. 최지성. 자, 확장 먼저 합니다. 맵 선택 시 승률이 좀 많이 떨어져요.
네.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거의 뭐 고르면은 대부분 지는 거예요.
네, 약간은 의외의 데이터네요. 이 최지성 선수도 몇 대 영 이런 승부보다는 몇 대 일, 뭐 이 대 일, 삼 대 이 이런 승부를 좀 많이 한 편이에요. 그동안에 이제 풀세트 접전을 많이 했고 삼십이 강도 아마 제가 기억, 기억하기로는 이 대 일, 일 대 이, 이 대 일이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한 점차 승부를 많이 하는 선수인데 그러면은 일 세트 지고 나서 이 세트에서 제법 잘 이긴다는 얘기인데 근데 맵 선택 시 승률이 삼십 퍼센트대라는 거는 어, 전 좀 의외네요. 예.
예. 자, 지금 최지성 선수가
어? 어, 삼관문?
네.
어?
자, 우선은 지금 추가 관문 두 개 더 올렸습니다.
오, 이거는 한번
네.
상대가 지금 배불리고 있는 상황에서 예.
한번 배불리면 한번 호되게 때려주겠다 이런 뜻인데, 예, 근데 이게 삼관문이라,
자, 우선은 가서 봤죠?
<laughs>
네.
아, 삼병영이라, 예.
네, 삼병영이에요, 상대도.
이거 보면은 이거는 그냥 확장해야 돼요.
네.
못, 못 뚫는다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확장 가져간 이후에 자, 세 개의 병력을 눈으로 지금 확인했고요.
그냥, 어, 그냥 가나요?
야, 이거 바로 자, 인공제에서 증폭까지 쓰면서 차원 관문 준비를 하고 있고 우선 들죠.
<laughs> 네. 최지성 선수도 눈치가 귀신인데요. 지금 예, 보통 요 타이밍에 더블한 테란이 앞마당을 이렇게 포기하면서까지 언덕 위로 올라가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요거는 낌새를 눈치챘습니다. 뭔가 온다. 강력한 뭔가가 온다. 눈치챘습니다.
네. 자, 나와서 수정탑까지 지금 소환하고 있죠. 자, 힘을 줍니다.
네. 이건 언덕을 돌파하는 것보다는 파수기 소환해서 입구를 막고 자신의 확장을 가져가는 게 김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좀 더 옳은 판단이고, 뭐 무리해서 뚫으려면은 뭐 좀 맞아주면서 뚫을 한번 뚫어볼 수 있겠습니다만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네. 어, 그쵸? 네.
네.
어, 이거는, 이거, 물론, 컨트롤의 여지, 승부의 여지, 뭐, 예, 뭐 아니면은 최지성 선수가 무리해서 내려왔다가 잡아먹힐 가능성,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언덕 위는 일단 못 뚫는다라고 보면 되는데, 언덕 아래로 내려와줬네요.
요런 가능성. 네. 그렇죠.
이러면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네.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예.
자, 추가 소환을 계속합니다.
아, 병력 많거든요.
자, 꽤 모, 모았죠?
오,
어, 최지성 어디까지 나오나요?
내려오다가!
최지성 잘못 내려갔어요.
내려오다 맞아요.
아, 이거 혼났는데요.
아, 이거 뒤에 병력 꽤 있었는데 클로버로 들어갔다가 빨리 건설로봇 동원해서 막아내야죠. 언더 위쪽 건물 완성 안 되게 찍어 잡아주고 있고.
아, 이거는 예, 소위 말하는 밀봉, 언덕 아래 갇혀지는 게 너무 두려웠나 봅니다.
아, 휘둘려요.
언덕 위에서 수비 오래 해봐야 파수기에게 갇히면 답이 없어라는 생각에 최지성 선수가 내려왔던 모양인데, 아마도 최지성 선수는 김유진 선수는 생각을 바꿀 거야.
네.
언덕 위로는 안 올 거야. 그러니까 병, 더 이상 병력을 안 뽑을 거야. 큰 오산이었습니다.
아하.
야, 그러면서 확장까지 가져갑니다. 견제가 안 됐어요. 우선 입구 쪽에서 시간 꽤 끌리죠.
예, 김유진 선수는 한번 꺼내면 귀 두르거든요.
아, 이거 진짜 아, 지금 원하는 대로 못하게 만드는데 최지성이 제 플레이는 못해요.
그래도 추적자만 다 잡으면,
네, 일단 갇혔어요.
예?
일단 갇혔어요, 추적자는.
예, 그래도 추적자만 다 잡으면 테란도 미래가 아예 없지 않습니다.
네.
추적자만 다 잡으면,
건설로봇 동원하면서 다 씨를 말려야죠. 올라온 병력 다 정리해야죠. 추가 병력 또 오고. 자, 체력 빠진 것만 골라 잡아주고 있어요.
네, 테란도 자원 손실이 엄청나지만 토스의 확장도 무지하게 늦고, 그리고 일단은 지게로봇 두 개를 떨어뜨릴 수 있다. 이걸 생각해보면은 지금 뭐, 아예 안 되겠다, 이거 에이, 건설로봇 죽었네 지지, 이런 생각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지금 뭐 테란이 포기할 상황은 아니고 지금부터 빨리빨리 테크를 타야 돼요.
네.
언덕 위에 기다리면서도 예, 소위 말하는 밀봉 요거를 안 당할 수 있도록 군수공장, 우주공항 테크를 빠르게 빠르게 타면은 충분히 해볼만합니다.
네. 자, 추적자 한 개씩 보내면서 자, 상대방의 움직임을 좀 확인하고 있고.
네, 최지성에게 지금 가장 큰 부담은 몰래 꼽히는 수정탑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해병들이 나가거나 건설 로봇이 나가서 상대방 거 보고 뭐 해병도 한번 상대방이 이쯤에서는 추가 병력이 안 온다는 걸 확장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강력하게 이미 건설 로봇으로 받고 해병들이 가서 좀 찔러주면서 상대방을 압박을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에 건설된 이 수정탑 때문에 해병들이 나갈 방법이 없어요. 나가면은 뭐 빈집도 두렵고 나갔다가 괜히 싸먹히는 것도 두렵고 이러다 보니까 해병이 언덕 위에서 계속 수비밖에 못하는 상황이고, 어, 앞마당 쪽에서 일단 건설 로봇 숫자 많이 차이 나는 거 계속 소환하면서 막아야 되는데 와, 그 와중에 탐사정보다는 병력을 더 뽑은 김유진.
네. 와,
네.
이거는 벙커 하나 있어도 또 뚫겠다는 생각이고 벙커 없으면 그냥 뚫리게 생겼는데요. 네.
파수기까지 준비를 했죠.
야, 이거는 예, 이거는 프로토스가 급습이 완벽하게 성공해서 테란이 이 화면을 못 보고 있다가 어이쿠 역장이 쳐졌네.
수호방패 키면서 올라가겠어요.
이렇게 만약에 겨, 교전이 시작된다. 이러면은 해병들이 허무하게 다 죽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최지성 선수가 계속 이게 땅을 땅을 차지하려고 계속 내려오고 내려오고 있는데 이건 의료선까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내려오는 게 조금 더 나은 판단으로 보였고요.
그렇죠.
지금은 한 번 더 위기가 올 수 있어요.
자,
자, 이거 와, 환상 예언자.
환상까지.
환상적인 판단. 이거 네.
자, 여기서 좀 보여주면서, 예.
안 속나요? <laughs> 최지성 안 속나요? 예.
우선 낚이지 않아요.
예. 네.
예, 뻘쭘한 판단.
예. 우선 벙커, 어, 알아요.
안 속았어요. 안 속았어요. 네.
예.
방어라인.
완전 무시. 완전 무시.
예.
예, 이건 뭐, 예.
안 때리니까. 왜 안 때려? 안 때리니까 왜 안 속고 무시하고 벙커.
자, 벙커 둘.
들어가는데요.
자, 그래도 셉니다.
수호방패 켜고 들어가고 있어요.
수호방패 역장.
자, 역전까지 갉아먹으면서 이 방어라인 부셔버려야 되거든요.
그래도 세요.
김유진 뒤쪽에 추가 병력 계속 지원이 가능한
네.
예, 일단 only 해병 상대로 수호방패가 진짜 좋거든요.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자, 들어가는 병력이 줍니다.
뚫려요.
줄어요. 최지성 병력.
몸으로 역장! 파수기 많아봤으니까 몸으로 역장!
아, 지제
지지!
체제.
경기 끝났습니다. 김유진 가볍게 승자전 올라가네요. 아, 최지성 오늘 폭격 모드 시동도 못 걸어보고 경기 내주네요. 자, 두 번의 패배. 자, 김유진 선수는 상대방 스타일 분석이 완벽하게 끝났어요.
네, 그렇죠. 애초에 최지성의 타이밍은 한 십사 분 정도 돼야지 그때 이제 건설 로봇 다 데리고 나와서 몰아치는 그 플레이 스타일인데 그걸 어떻게 막느냐에 대한 해법은 뭐 시간의 공을 치면서 막아, 뭐 거신을 가서 막아, 폭풍을 쓰면서 막아가 있고 출발을 못 가게 해.
네. 네.
예, 시동을 못 걸게 해. 폭격을 아예 장전을 못하게 해. 이런 방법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유진 선수는 그 후자의 방법을 선택을 했고 그것이 멋들어지게 잘 맞아 떨어갔, 떨어갔습니다.
네. 최지성 선수의 폭격 모드 발동 전에
네.
네.
아 진짜 손발을 묶어버리니까 최지성 선수는 할 수가 없었죠.
네, 그렇죠. 사실 그 상황에서 뭔가를 막 발동을 해보려고 뭔가 막 이루려고 계속 이렇게 병력을 진군하는 게 아니라 최지성 선수가 정말 좀 숨 죽이고, 예, 좀 이게 어, 마음 억누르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플레이했다면은 경기 양상은 조금 다를 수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앞선 경기에서 분광기 하나 때문에 휘둘리다가 주도권을 내줘서 패했다라는 이, 이 생각이 가슴속에 이렇게 파고들다 보니까 아, 내가 어떻게 아무리 힘든 상황이 오고 내 병력이 아무리 조촐해도 이거는 기세에서 지면 안 된다.
음.
이거는 내가 묶여있으면 또 상대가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다. 이 압박감이 아마 최지성 선수의 뒤를 좀 발목을 잡았나 봅니다. 그래서 최지성 선수는 약간 좀 무리한 타이밍에 위험한 타이밍에 거듭해서 내려왔고 김유진 선수는 용서 없이 그 병력들을 깔끔히 잡아내면서 승자전으로 올라가네요.
네. 음. 네. 자, 이렇게 승자전에 올라간 두 명의 선수 결정이 됐습니다.
네.
윤영서 선수와 김유진 선수가 승자전에서 만났어요.
하하. 네, 윤영, 윤영서 선수 역시 약간 마찬가지예요. 일단 발동이 걸려야지. 트리플까지 먹고 이 뭐 이것저것 뽑아낼 수 있는 그 인프라가 갖춰질 때까지는 일단은 초반에는 발동을 거는 시간이 있거든요.
네.
이것을 김유진 선수가 또 어떻게 파해법을 가지고 나왔을지가 또 기대되는 그런 한 판입니다.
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오늘 승자전 경기 윤영서, 김유진 선수의 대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